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농취증. 기본적으로 농지를 취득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내야 될 서류입니다. 이건 경매뿐만 아니에요. 일반 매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지는 농취증이 꼭 필요합니다. 일반 매매도.
그거 알아셔야 되겠다, 저거. 농지 취득 자격증.
어, 써 있어 진짜.
예. 자, 어떤 경우가 있는가?
아,
자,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매로 최고가 매수 신고가 됐을 때 농지를 취득하는데 농지는 전답 과수원입니다. 토지는 스물여덟 개 지목이 있는데 농지도 전답과 요거에 대해서 농취증이 필요한데 경매 낙찰 받았을 때 최고가 매수인이 됐을 때 입찰할 때 입찰 보증 십 퍼센트 갖고 간다 그랬죠. 최저 입찰가액.
네,
그거를 내가 최고가 매수 신고 됐기 때문에 일 등이 되면 그 보증금 놓고 오겠죠.
네,
그 나중에 잔금 낼 때 그 금액만큼은 빼고 나머지 잔금 내면 되겠죠. 일단 법원에서는 그 보증금 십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영수증을 발행을 하죠.
네.
최고가 매수 신고는 이 영수증을 가지고 최고가 매수 신고의 증명서를 받아야 됩니다. 어디서? 이거는 집행관 사무실에서.
음,
이건 해당 입찰장 법원에서 영수증을 받고 옆방이나 위층에 집행관 사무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어디 법원에 있는 거죠?
예, 법원 내 경매계랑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어,
집행관 사무실에 가가지고 이걸 보여주면서 제가 이 농지를 오늘 받은 사람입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니 그거 관련한 증명서를 발급해 주십시오 하는 겁니다. 그럼 최고가 매수 증명서를 발급해 주면 이걸 가지고 농취증을 발급해 주는 발급기관에 가서 신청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 발급기관은 농지가 있는 시구 읍면 사무소입니다. 어디 뭐 체계를 보면 군으로 나뉘, 군은 아닙니다. 이 읍면이 군 단위 밑에 있기 때문에 시구 읍면입니다. 군은 아닙니다. 그리고 시구 읍면 가서도 보통은 산업계, 네, 또는 큰 데는 산업위생과에 가면은 농취증 발급해 주는 곳입니다.
산업, 예.
자, 요렇게 해서 농취증을 발급은 되는데 지금 농지 취득 자격증, 농지를 낙찰 받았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 현황 농지라는 게 뭐냐? 실제 지목이 전답과가 아닌 잡종지라든가 다른 지목, 농지가 아닌 다른 지목, 그러니까 다른 지목이라도 삼 년 이상 농사, 경작을 하게 되면 농지로 보게 되는 겁니다. 현황상으로. 농지법에서 정한 기준입니다. 전답과 당연히 농지니까 농사 짓는 거지만 그 외 잡종지라든가 설령 배지까지도 건축물을 안 짓고 그냥 내가 거기서 농사를 짓는다.
맞아요.
어디 외곽은 그런 데 많아요. 사실 도심이니까 대지니까 지금 땅이 없어가지고 건물 못 짓지만 어디 외곽 나가면 대지인데도 그냥 잡풀 무성하거나 아니면 그 농사 짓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다른 지목, 전답가가 아닌 토지도 삼 년 이상 농사를 짓게 되면 농지법으로 현황상 농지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지목이 전답가도 아닌데 왜 나한테 농취증 발급하라고 나와 있지? 얘는 해당 목적물의 사건 번호가 있는데 거기에 요구사항이 있어요. 이 물건 농취증 필요합니다. 이렇게 있으면 특별 매각 조건은 나와 있습니다. 농취증 제출 요항 써 있으면은 아니 농지도 아닌데 잘못 썼나 보다라고 무시하고 농취증 발급받지 않고 했다라면 입찰보증 날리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아니더라도 삼 년이면 농지로 보기 때문에 농지에 필요한 농취증을 발급받아 봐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역시나 기간 내에 발급받아서 갖다 줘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잘하냐면은 요새 항공사진을 너무 잘 찍어요. 위에서 보다 보면은 지목이 그게 아닌데 투수의 녹색이야. 가보면 농지란 말입니다. 이게 삼 년 넘어가게 되면 농지로 인정을 해서 필요한 경우 발급받게 하는 겁니다.